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오순절날 그 성령 강림이 있은 후에 이제 제일 먼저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집니다. 여기 그림을 좀 보여줄까요? 요 밑이 예루살렘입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터키고요. 근데 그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를 만나서 변화되어서 유대인들 출신의 그리스도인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유대인들로 구성이 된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도행전을 읽어보시면 예루살렘 교회가 잘 부흥하다가 베드로 사도가 설교할 때 막 한 번에 설교할 때 3,000명, 4,000명씩 주께로 돌아오는 자들이 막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오순절날 그 절기를 지키러 전국에서 온 유대인들이 베드로 사도의 복음을 듣고 우리가 그 유대인 지도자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였구나. 그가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 부활하여서 하늘에 오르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죄와 영원한 삶의 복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다 라는 이 설교의 말씀을 듣고 유대인들이 가슴을 찢고 회개. 우리가 어찌하고 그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래서 저들이 하루에 3,000명, 4,000명씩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러한 교회가 태동이 되게 됩니다. 네, 여기 친절하게도 여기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에 내어 있는 그 유대교 출신의 골수 유대주의자들은 자기들이 죽인 예수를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나게 됨에 따라서 위압감을 느끼고 사람들을 충동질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기에 이릅니다. 급기야 베드로 사도를 잡아 가두고 또 야고보 사도를 목에 칼로 쳐 죽이고 아무튼 그런 끔찍한 핍박이 일어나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지도자만 남겨놓고 거의 대부분 다 뿔뿔이 자기 고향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흩어져서 이제 간 곳이 이 안디옥이라는 곳인데, 이 예루살렘 교회의 소수의 몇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곳에서는 그들이 아주 작은 수의 몇 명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도 물론 전했지만 이 안디옥에는 최초로 이방인들, 당시에 헬라 문화권에 있는 이방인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중심으로 해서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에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해서 안디옥 교회가 놀라운 부흥의 속도가 일어난다는 소식을 이 예루살렘에 있는 베드로 사도를 비롯한 여러 사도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안디옥 교회에 바나바라고 하는 초대 목회자를 파송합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는 이 안디옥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그동안 예수를 믿고 모이고 예배하던 사람들을 찾아내어서 색출해서 잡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변화를 받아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3일 동안 앞을 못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이제 첩보에 있을 때 그가 이 초대교회, 이 안디옥 교회의 초대 목회자인 바나바가 다소에 있는 사울을 그 당시에 이름이 사울이었어요. 사울을 데리고 와서 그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었던 터라 그가 이 안디옥 교회에서 자기와 함께 그와 함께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라는 청년이. 그 1년이 지난 다음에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두 사람을 안수해서 이제 이 다른 지역에 있는 곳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로 그 사람이 초대 목회자였던 바나바와 또 성경교사였던 사울이라는 청년 이 두 사람을 안수해서 세워진 지 1년도 안 된 그런 이방인 중심으로 된 이 안디옥 교회에서 두 선교사를 파송하게 됩니다. 아마 바나바는 초대 목회자였지만 의도적으로 자기가 자원해서 그 일을 나섰음에 분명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안수를 받고 이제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갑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사이프러스 섬입니다. 키프로스로 하고 영어 표기로는 사이프러스입니다. 지금 이 지역이 다 터키 지역인데 현재는 이 구브로 섬은 왜 갔냐면은 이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바나바의 입장에서 봤을 땐 그 누구보다도 자기들의 고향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구브로라는 섬을 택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바울과 바나바의 일행은 이 구브로의 섬에 이르고 이 살라미라는 곳에서 바울의 생질 조카였던 마가 요한을 데리고 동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걸어서 파포스라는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여기서 배를 타고 이 밤빌리아 버가라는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버가에서 다른 큰 지도를 좀 올려주실래요? 좀 더 아까 전에 보였던 이 버가라는 지역에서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 우리가 지난 13장에서 제가 한 5번, 6번 통해 이 안디옥으로 이제 올라가는데 이 지역에, 요런 지역에 타우루스라고 하는 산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도 건너가기 힘든, 넘어가기 힘든 지역이고 산적들이 출몰해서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버가라는 곳에서 안디옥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버가라는 곳에서 바울의 생질이었던 마가 요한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이 생기게 되죠. 이 일로 인해서 결국 2차 전도여행 때부터는 바나바와 바울이 헤어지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버가라는 곳에서 이 타우루스라고 하는 이 거대한 산맥을 넘어서 바나바와 바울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 이 똑같은 안디옥이지만 이쪽은 비시디아라고 하는 이 비시디아라고 지역에 있는 안디옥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아주 바울이 이제 첫 번째 데뷔 설교를 합니다. 물론 그 전에도 이제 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은 이제 공식적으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담대하게 설교를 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또 하게 됐을 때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다 모였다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납니까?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핍박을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이를 시기한 유대인들이 바울을 쫓아냅니다. 그래서 결국은 바나바와 바울은 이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도망하게 되고 이곳에서도 복음을 전하다가 이곳에서도 또 돌에 맞아 죽을 위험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다시 더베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루스드라 더베. 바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늘 읽으신 말씀 가운데 루스드라 더베, 그 근방에 가서 복음을 전한 이 루스드라라고 하는 이 더베라는 이 루스드라, 루스드라, 여기가 루스드라고 여기가 더베인데 이고니아에서 이 루스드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루스드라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데 어떤 일들이냐면 발을 쓰지 못하는, 발을 걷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나면서부터 걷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했던 사람이 바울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야, 하나님이 내 이 두 다리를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강렬한 믿음이 있었던 거야. 근데 너무나도 그 마음이 강렬해서 그런지 몰라도 바울의 눈에 딱 보이게 됩니다.
저도 이렇게 설교하다 보면은요, 간혹 어떤 분들은 마치 막 스폰지가 물을 쫙쭉 빨아들이듯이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한 말씀도 그냥 흘리지 않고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듣는 분들을 봐요. 아, 그럼 막 더 힘이 생겨요. 자, 가끔 막 그냥 막 큰 소리로 나올 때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네. 근데 바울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 루스드라는 곳에서 막 전하게 되니까 나면서부터 걷지도 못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곧 그의 눈에 그가 하나님이 자기의 두 다리를 고쳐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보여요. 그래서 바울이 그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여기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이 두 다리에서 이 육신의 어떤 신체적 결함에서 치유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강렬한 믿음이 그의 눈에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루스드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말씀을 청종하고는 있었지만 그러나 정작 바울의 눈에 띈 사람은 바로 나면서부터 걷지도 못했던 장애인이었습니다. 예수님도 3년의 공생애 동안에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시기까지 했습니다. 놀라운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치유의 이적들을 보면은요, 언제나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치유하는 건 없었습니다. 항상 그 대상자를 보면서 네 믿음이 고침받게 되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대부분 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도 그래요. 이게 정말 신앙생활이 영적인 생활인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언제나 언제 사람 관계도 그렇지요. 일방적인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뜻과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절대적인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는 항상 쌍방의 관계가 있어요. 관계가 형성이 돼요. 하나님이 찾는 것은 믿음입니다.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치료해 주실 거라고 믿는 그 믿음만 하나님이 구하시는 그거예요. 돈도 아니에요, 사실은. 뭐 다른 것도 아니에요. 뭐 3,000배를 지내고 뭐 1,000 뭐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그 믿음이에요. 결국 믿음은 곧 구원이요 생명입니다. 내가 믿고자 하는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루스드라 성에 사는 남에서부터 걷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그러한 믿음을 발견하고는 바울은 크게 소리로 외칩니다. 10절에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일어서라 하니 어떡합니까? 그가 벌떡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남에서부터 그분도 걷지도 못한 사람이에요. 평생을 구걸하며 살았던 한 40세 정도 되는 한 남자, 40여 년 동안 한 번도 서지도 못했던 남자가 베드로 사도에게 구걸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에게 줄 것은 나는 은과 금은 없어. 그러나 내게 있는 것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그 손을 붙잡고 있게 됐을 때 그가 벌떡 일어났다고 했어요. 일어나서 너무 기뻐서 그가 성전에 뛰어들어가 걷기도 하고 찬미했다고 했어요. 저는 그 대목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그가 비록 성전 앞에서 미문 앞에서 미문이라고 하는 곳에서 날마다 날마다 구걸하며 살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나도 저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하는 사람들처럼 나도 하나님 계신 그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하고 싶어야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제일 먼저 일어나 걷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뛰어들어가는 곳이 성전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로서는 이해하지 못하지만요, 옛날 그 예루살렘 그 성전에는요, 장애인들은 들어가지 못했어요. 육신의 장애를 입은 사람들은 성전 한 곳, 지정된 곳에 외에는 다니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장애를 가진 사람으로서 사실은 성전 안에서 들어가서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는 마음은 간절했을 겁니다. 루스드라에 살고 있었던 이 사람은 뭐 그런 상황은 아니었겠지만, 그러나 그가 그 동네에 다 아는 사람이에요. 남에서부터 걷지도 못했던 그 사람이 바울이 명하여 일어나 걸으라고 했을 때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놀랐겠습니까?
그 놀란 그 모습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11절에 보니까 너무나 놀란 나머지 바울과 바나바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라고 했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말을 하는 사람이니까 헤르메스라고 하는 신을 이 저 사람의 형상으로 내려왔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영적 승리를 거뒀겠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자, 바울과 바나바는 이 안디옥에서부터 시작해서 배를 타고 이 사이프러스 섬을 지나서 이 버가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이곳에서 거대한 산맥을 넘어서 안디옥에 이르는데 점점점 갈 때마다 더 힘든 일만 일어납니다. 더 어렵고 힘들고 심지어는 죽을 뻔해가지고 도망쳐서 이고니온이라는 곳에 내려갑니다. 얼마나 힘든 길이었으면 버가에서 바나바의 조카 생질인 마가 요한이 도망갔겠어요. 아니 그러면은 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안디옥을 가면은 좀 이렇게 위로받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더 미움을 받게 되고 바울과 바나바의 이름은 더 도망가게 되는, 더 쫓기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이고니온으로 가니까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고 막 표적, 이적이 일어나니까 유대인들의 모함으로 또 돌에 맞아 죽게 되어서 겨우 또 도망쳐듯이 도망쳐 온 것이 루스드라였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이 두 사도가 그렇게 쫓겨 도망을 다니면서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 루스드라까지 이르렀을 때 이곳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보통 사람이라면 그것도 여러분 이때 무슨 뭐 배가 무슨 뭐 엔진이 달렸겠습니까? 여기서 비록 섬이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서 며칠이 걸렸겠어요? 한 달이 걸렸을 수도 있어요. 한 달.
이 배를 타고 걸어서 또 배를 타고 이 과정에서, 이 선교여행 과정에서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보통 사람이었으면 그렇게 고생을 해서 왔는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모함을 해서 막 쫓아내면은요, 아마 저 같아도 그냥 뭐 말로 욕은 못하겠지만 에휴 그만 그만 철수! 그렇게 했을 겁니다. 두 손 털고 왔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바나바와 바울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바나바와 바울의 건강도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비록 영적으로는 충만했다 할지라도 육신적으로 보았을 때 여러분 떠돌이 생활 아닙니까? 거기에 무슨 뭐 그렇다고 해서 밤이면 좋은 호텔에서 묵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이제 미국 여행을 좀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요. 아무리 좋은 환경을 해서 여행을 한다면 여행길은 고달프고 힘듭니다. 가면 좀 재미는 있지만요, 어느 정도 지나면 힘들어요. 집이 그리워지고 괜히 몸도 안 좋아지고 혈압도 올라지고 막 그럽니다. 그런데 몇 년을 이렇게 다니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무리 성령 충만한다 그래도 육신으로는 지칠 대로 지쳤을 것입니다. 사실 포기할 만도 했습니다. 아니 포기가 아니라 이제 더 이상 여기서 이제 안 되겠다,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철수를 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루스드라의 성에 살고 있는 그 두 다리를 쓰지도 못한 사람의 치료했던 일은 결코 일어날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간적으로 가만히 생각해 봤을 때 이들의 여정을 돌아봐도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도 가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사람들이 모아지고 뭐 교회가 막 세워지고 말이에요. 막 거기서 막 조직이 일어나고 막 가는 곳곳마다 막 그러면 아마 신나서 갔을 거예요. 근데 점점 더 힘들어요. 이고니온에서는 완전히 거의 돌에 맞 죽을 뻔했어요. 그럼 나 같으면은 다시 오던 길로 돌아가가지고 도망갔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루스드라는 곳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거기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순종하며 살아갈 때 꼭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꼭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간혹 가다가 신앙생활 할 때도요, 아직 여기까지 라고 단정할 때가 있어요. 일하는 거는 괜찮아요. 뭐 일은 못할 수 있죠. 사정이 생기면. 사역이야 중단할 수 있죠. 아, 한국에 돌아가게 되는데 1년, 2년, 우리 교인들 대부분은 다 몇 년 안에 거의 대부분이 다 움직이시 떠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나 신앙은 끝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영혼을 믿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 우리가 영혼을 믿는 믿음이 신앙생활 하는데 거기서 거기까지가 어디 있습니까? 신앙에서. 아, 여기까지. 여러분, 여기까지라고 하는 것은 단정하지 말아요. 오히려 진짜 아, 이제 난 여기까지야 라고 했을 그 시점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는 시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 이고니온에서 쫓겨났을 때 이 루스드라는 곳이 바나바와 바울에게 있어서는 여기까지 아닌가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이 더베라는 곳에 가가지고 이곳에 디모데를 만나는데 여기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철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가 사실은 이들한테도 아, 이제 그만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겠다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루스드라에서 놀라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따지고 보면은 신앙 여정에 여기까지는 없습니다. 끝까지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의 여정에는 여기까지가 없습니다. 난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그거는 여러분 생각이죠. 우리가 영원을 믿는데, 영원한 삶을 믿는데 어떻게 여기까지가 돼요? 끝까지, 끝까지. 그게 믿음의 본질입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도 여러분들 끝까지 예수 잘 믿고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바나바는 제우스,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이야, 이 신당의 제사장들이 와서 거기서 아마 제우스 신당이 있었고 헤르메스 신당이 있었나 보죠. 거기 제사장들, 제사 지내는 사람들까지 다 와가지고 무릎 꿇고 바울 앞에 바나바 앞에 무릎 꿇고 제사를 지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눈에 봤을 때 이건 도저히 신이 아니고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할 정도로 그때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은 놀라웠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는 자기들한테 와서 자기들한테서 제우스라고 하고 헤르메스라고 하면서 제사를 지내려고 하니까 14절에 보니까 두 사도가 옷을 찢고 말리면서 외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있던 헛된 일, 즉 아무것도 아닌 우상들에게 헛되이 제사하지 말고 오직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상황도